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뭐 나비아고요. 나비아는 바위 원소 대검 캐릭입니다. 양손검 캐릭. 근데 이제 무기가 전용 무기가 도끼 모양이에요. 도끼 모양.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나비아는 우산총을 펼치고 적을 꿰뚫는 장미탄을 여러 발 발사해 명중한 적에게 바위 원소 피해를 줍니다.
방금 보셨던 게 이제 결정 파편 탄이죠.
스킬을 사용하면 나비아
요렇게 아, 요렇게 이제 샷건 마냥 쏘는 그런 이제 스킬이라 보시면 돼요. 우산으로 총을 쏘는 그런 컨셉이다.
우산총을 펼치고 적을 꿰뚫는 장미탄을 여러 발 발사해 명중한 적에게 바위 원소 피해를 줍니다.
보면 금방 꺼졌어요.
또한 원소 전투 스킬 발동 후 일정 시간 동안 나비아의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주는 피해는 다른 원소 부여 효과로 대체될 수 없는 바위 원소 피해로 전환되죠.
아, 인챈트.
나비아가 싸울 때 주변에 총알 같은 표식이 나타나던데 혹시 우산총에 탄약을 모을 수 있다는 뜻인가요?
오, 네 맞아요. 파티 내 캐릭터가 결정 반응으로 생성된 결정 조각을 획득하면 나비아가 결정 파편을 획득합니다.
결정화를 만들어 가지고 떨어진 결정을 주워 먹어야 원소 스킬 데미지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총알 장전되는 게 보여요.
나비아
지금 세 개까지 차는데 일단 두 개 찼죠.
결정 파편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더 찹니다. 보시면요. 더 커지면서 더 차요. 총 육이죠.
나비아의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모든 결정 파편
그리고 이제 모았던 모든 결정들을 발사를 한다. 그러면 총 여섯 개 모아야 되네. 육충을 해서 원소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킨 다음에 공격을 가해야 되는 그런 컨셉이다. 그러니까 결정화를 최대한 많이 생성할 수 있는 조합을 짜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는 알베도를 데리고 간 상황이긴 한데 알베도를 쓰게 될진 잘 모르겠어. 종려의 기둥은 기둥의 위치가 있으니까 좀 더 어려울 거고 알베도도 깨질 상황이 생겨가지고 다른 캐릭을 좀 더 활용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고로야. 바위 세 개일 때 확실히 더 이득이긴 한데 그냥 쓰는 거지. 두 명 이득만 생각하고 운영을 하면은 고로가 사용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이때 소모하는 결정 파편 개수가 많을수록 원소 전투 스킬로 주는 피해도 높아진답니다. 이 외에도 나비아의 원소 폭발은 화려한 금장미 대포를 소환해 지속적으로 전방의 적을 맹렬히 포격하고
이게 원폭인데 대포가 자꾸 떨어지죠. 이게 대포가 근데 유도네? 뭐 저기 가무나 아야토처럼 빈 공간 떨어지는 건 없이 그냥 전부 다 유도네. 게다가 이 과정 중에 장전이 돼요. 결정화 생성이 없는데도 장전이 되고 있어요.
금장미 대포 포격이 적에게 명중해도 일정 시간마다 나비아는 결정 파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가시 장미회의 예식 대포는 성공적인 회담을 미리 축하하는 의미로 회담 시작 전에 먼저 쏘아 올린다고 해요.
이 일반 공격 모션이 좀 간지가 나긴 하는데 불편해 보여.
아, 오해하지는 마세요. 위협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으니까.
폰타인 곳곳을 탐사하는 특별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생활 특성.
나비아가 폰타인에서 스무 시간의 탐사 파견 임무를 진행하면 획득하는 보상이 증가한답니다.
나비아의 컨셉은 물론 평타 치는 것도 있지만 원소 스킬의 그 총 발사에 있다. 이게 총 여섯 개까지 장전이 가능하고 이거는 결정화를 주워 먹을 때마다 장전이 된다. 그리고 원소 폭발을 썼을 때 그냥 일정 시간 지나면 주기적으로 장전되는 수도 있다. 요것도 된다. 조합 구조를 좀 보면은 어차피 파티 내성각 기용하는 것이 마땅치 않을 거야. 결국에는 이바이는 최소한 쓰게 될 거라 생각하는 그런 캐릭인데 가만 생각해봐봐. 이바이 쓰게 되면 여러분들 종려 먼저 떠올릴 거잖아. 봐봐, 양갱을 세워두게 되면은 이 구조물이야. 물론 안 깨진다고 하더라도 이 구조물 주위에 퍼지는 그 데미지, 바위 데미지를 받아야 결정화 생성을 할 수 있잖아. <laughs> 양갱처럼 생겼어요, 실제로. 아무튼 이것 때문에 결정화 드랍을 할 수 있을 건데 종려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 얘가 물론 원소 스킬을 쓰고 난 이후에 바위 부여가 있긴 한데 일단 결정화 드랍을 더 많이 해야 장전할 수 있으니까 결정화를 빨리빨리 만들어내는 게 결국엔 이득일 거야. 종려가 이를 수행하는 데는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에는 알베도를 좀 보여주긴 했는데 알베도도 근본적인 구조물에 대한 문제도 있죠. 얘도 그래. 야, 이거는 개선해줘야지. 이제 구조물 문제 때문에 알베도가 얘랑 알베도랑 이바이를 맞춰가면은 글쎄다, 이게 결정화는 좋은 것 같은데 보스전 가면은 많이 힘이 빠질 거거든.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인 점이 이제 바위 공명이 있는데 보시면요, 종려를 우리가 넣었을 때 이득은 결국엔 내성각 때문에 넣으려고 할 거거든. 그래서 그 내성각이 당연히 필요하지. 그냥 이바이만 맞추면 돼. 보면은 바위 원소 내성 이십 퍼센트 일단 있죠. 그래서 눈 돌렸던 건 역시 고르죠. 이게 세 명 파티가 아니어도 돼. 두 명 파티부터 일단 치피 이십 퍼센트는 받을 수 있어. 저 이십 퍼센트 받고 그 다음에 원소 스킬에 불락일 때까지 받는 거, 경직 저항 증가랑 방어력 좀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세 명일 경우는 못 받아. 이것도 또 구조가 안 예쁜데 일단은 그래도 고르가 특징이 한 개 더 있잖아. 주변에 결정을 끌어온다. 영역 내 한 개의 결정이 반응에 생긴 결정 조각을 현재 캐릭터 위치로 끌어온다. 나비아가 퇴장하고 주워온 결정화도 장전이 된다면은 일단 고르의 저런 능력이 좀 유의미하긴 하죠. 아까 설명이 있었어. 아, 그래?
파티 내 캐릭터가 결정 반응으로 생성된 결정 조각을 획득하면
파티 내 캐릭터네. 그러니까 나비아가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거죠. 요게 지금 중요하거든. 왜냐면은 우리가 사이클을 굴릴 건데 나비아 구조를 보게 되면은 원소 스킬 이후의 평타가 바위야. 그러면 처음에 이 스킬 받기 전에는 물리인데 나비아가 이를 수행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 on-field 등장 전에 다른 캐릭의 콤보 사이클을 굴리고 있는 과정이 항상 선행이 돼. 그때 먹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런 것들이 조금씩 있어야 한두 개 정도 안 놓치는 그런 상황이 생길 거야. 그래서 고르도 도움이 조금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삼바위는 얘기가 다른데 삼바위가 좀 걱정인 게 될까? 삼바위 들어간다는 얘기는 나머지 한 자리가 원소란 얘기인데 이 나머지 한 자리 들어간 원소 캐릭이 부여가 엄청 뛰어나야 돼. 그리고 만약에 이바위 가잖아?
이바위 가면은 나머지 원소 두 개를 넣었는데 이 원소 두 개의 구성이 반응 구성이면 또 안 되죠. 그러니까 바위, 바위, 뭐 예를 들어서 물, 불인데 얘가 주로 반응을 일으키는 구성이다 그러면은 결정화를 넣을 수 있는 구조가 부족해지잖아. 그래서 이것도 아마 신경을 써야 될 거야. 그러니까 물이면 물, 물, 하다못해 바람 정도까지만, 불이면 불, 불. 물론 베넷은 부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행추 베넷은 될 거야. 이건 될 것 같거든. 왜냐면은 베넷은 반응을 많이 안 가져가잖아. 그러면 결정화 반응 개수에 대해서 불리하게 만드는 구조는 아니죠. 그러니까 막 갖다 쓸 수는 없는 거지 당연히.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푸리나를 쓰고 싶다. 그럼 이때 조금 구조가 고민이 많이 돼. 나비아, 바위, 푸리나 넣었어. 그러면 뒤에 오는 마지막 힐러 자리가 푸리나가 혼자서 결정화 개수를 충족시키는 여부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만약 혼자서 부족하다면은 나머지 한 자리가 뭘로 가야 되냐. 내가 이래서 바바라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아니면 진 넣으면 진도 부착 에너지를 가져가, 게이지를. 푸리나가 물 부여를 엄청 뛰어나게 하는가 요거죠. 푸리나가 물 부여를 잘하는 건 맞는데 따라갈 수 있을지는 일단 미지수야. 내가 안 써봤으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푸리나 혼자만으로 충분하다 그러면 솔직히 문제 없겠지만 진을 넣게 되면은 진도 결국엔 반응이 없는 건 아니거든. 바람원소라는 게 반응을 일으키고 나면은 사실 남겨요. 물론 부착쿨이 좀 짧긴 한데 남기긴 합니다. 여기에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결국에는 결정화가 한 개 모자라지는 건 사실이거든. 근데 이제 이 결정화 한 개 모자라는 게 문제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는 모르잖아. 여섯 개의 결정화를 드랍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몰라. 만약에 영향이 없다면은 깔끔하게 나비아, 고로, 푸리나, 진까지 싹 가능이지. 근데 만약에 영향이 크다 그러면 못 쓸 수도 있다. 뒤에 구조가 반응을 일으키는 구조까지는 안 될 것이다. 뒤에 애들이 적극적으로 반응을 일으키는 구조는 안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감전은 될 것 같거든. 빙결이 반응이 일어나고 나면은 빙결되면서 얼음 위에 얼음이 부착되어 있긴 한데 이 얼음을 깨고 보면은 뒤에 물이 묻어 있거든. 그래서 저는 지금 몇 가지 보고 있습니다. 성유물 준비하실 분들 좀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제가 미리 계산은 다 안 끝내봤지만 어차피 신규 성유물 나오는 게 좀 보이거든. 그래서 신규 성유물을 최대한 노리시고, 그 다음에 무기가 도끼, 전용 무기 도끼가 있는데 일단은 카더라에 의하면은 무공, 드디어 여러분들 무공을 쓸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활용 가치가 상당히 뛰어날 것이다 뭐라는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본인이 무공이 있는 분들은 전용 무기 고민도 한번 해보세요. 드디어 좀 활용할 수 있는 무기가 될 겁니다. 당연히 이제 캐릭이 출시되고 나면 제가 당일날 최대한 이런 것들의 계산이나 이런 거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걸 보고 판단하면 되겠죠. 실제로 제가 쓰는 걸 보여드릴 거니까. 그래서 저 무기를 일단 생각하고 계세요. 이거 될 것 같은데 내 느낌에 이게 안 된다는 얘기 좀 있어가지고 고민하고 있던 거거든. 푸리나 샤를로트. 내가 알고 있는 원소 반응의 구조라는 게 빙결 걸린 상태에서 쉐빙 놓고 나면은 물원소가 머리 위에 띄어져 있거든. 그러면은 바위 원소 부착이 한번 또 들어오면은 또 이게 반응이 가능하단 말이야 보통. 이게 개수가 부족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되면은 좋을 것 같아. 이게 만약에 결정화 개수를 충족시킬 수 있는 구조가 나온다면은 푸리나 쓰는 게 쉬워지거든. 샤를로트도 마침 부여를 잘하는 캐릭이긴 해. 어, 빙결 안 된다는 얘기들이 좀 난 들렸어가지고 푸리나랑 써야 피해량을 오지게 주면서 또 갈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본인이 여기서 푸리나가 별자리가 이 이상 뚫려있다. 이번에 푸리나 별자리 뚫으신 분들 개좋긴 하겠다. 푸베, 푸베 가는 거죠. 푸베. 얘도 지금 방어력 기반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무튼 나비아였습니다. 나비아 프리뷰였고요.